이번 시간에는 명사의 서술형의 반말, 보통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야, 뭐뭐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일본어에는 명사에 다를 붙이면 됩니다. 뭐뭐가 아닙니다 라는 정중한 표현은 일본어로 ではありません이었습니다. ありません이라는 건 없습니다라는 뜻이었고요. 없습니다의 반말은 없다. 지난 시간에 없다는 ない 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따라서 뭐뭐가 아니야 라고 반말로 말하고 싶을 때는 ありません 자리에 ない를 넣어서 ではない 라고 하면 됩니다. 또한 では의 해야체는 じゃ입니다. ではない 혹은 じゃない 라고 하면 됩니다. 어머니라는 일본어는 お母さん. 드라마에서 부부싸움 할 때 아내가 남편한테 가끔 이런 말을 합니다. 난 당신의 엄마가 아니야. 일본어로 私はあなたのお母さんじゃない.